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현의타로입니다. 자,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또 주간 운세 시간이 왔습니다. 자, 오늘 보게 되는 것은 십이월 칠일부터 시작되는 한 주이고요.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의 이 일주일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과 또 어떤 한 주가 될까, 또 한 주를 보냄에 있어서 필요한 것은 어떤 것이고 피해야 되는 일들은 또 어떤 것일 거며 또 어떤 좋은 일들이 또 따라올 것인지 여러분들의 운 종합적으로 한번 이번 주 한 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먼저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. 자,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이번 주 한 주가 어떨까, 어떤 한 주가 될지 생각하시고 끌리는 번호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결과의 퀸 컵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이번 주 한 주가 여러분들에겐 좀 알 수 없는 한 주, 딱 뚜렷하게 뭔가 결과가 나타나는 한 주는 아닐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카드가 나이트 완즈 카드입니다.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뭔가 열정을 다해서 했던 일들이 있을 것이고 좀 지난주는 바빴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. 그리고 지난주에는 좀 많이 돌아다니거나 움직이는 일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조금 일을 버려놓은 것들이 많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매달린 사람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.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크게 움직임이 없는 한 주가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카드이고요. 이번 주 뭔가 결과를 기다리는 또 한 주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뭐 수험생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뭐 취업적인 부분이라든지 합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이런 카드가 나왔으면 가만히 조금은 생각에 잠기고 때를 기다린다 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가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들이 많은 한 주가 되기보다는 좀 멈춰있는 한 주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멈춰있는 상태에서 뭔가 준비하는 그런 시간들을 또 많이 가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 뭔가 준비하는 것들을 뭐 다음 주에 뽐내게 된다든지 뭐 다음 주에 시험을 치거나 다음 주에 뭐 면접을 보거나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은 따라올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퀸 컵이다 보니까 확실하게도 이번 주 결과가 나오진 않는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뭔가 풀려야 되는 일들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문제에 대해서 뚜렷하게 답이 나오지 않고 좀 흐리하게 이렇게 다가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이 드는 한 주는 아닐 것 같아요. 그래서 연애적으로 봤을 때는 어, 이 사람이 나에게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, 잘 모르겠다, 이 사람이 나에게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다, 좀 이런 한 주가 될 것 같고요. 시험이나 이제 면접 이런 결과를 또 기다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결과가 조금 delay가 될 가능성이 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자신도 좀 조마조마한 마음이 또 드는 그런 한 주가 될 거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은 이런 퀸 컵이 나오면 한 장을 더 뽑아본다라고는 말을 합니다. 그런데 주간 운세라는 것, 이런 틀 안에서 세 장의 카드로서 읽어보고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카드가 말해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이번 주에 뭔가 많은 것들을 이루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별탈 없는 한 주가 되는 것에 만족을 해야 될 것이고, 이번 주는 조금 웅크리고 준비하는 한 주가 되기 때문에 뭔가 일을 하려고 하는 자세들보다는 좀 준비를 하고 나를 다지는 또 그런 한 주가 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필요하겠다, 그런 한 주가 될 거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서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 좋은 운이 뭔가요? 라고 한다라면 이번 주 한 주는 준비를 모든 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과를 얻는 운들은 다 크게 좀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딱 뚜렷하게 나오진 않고 뭐 남들은 합격되었다는데 난 좀 기다려야 된다라든지 좀 남들보다는 좀 늦은 소식을 얻게 된다. 그러니까 이번 주 안에서 소식이 아예 안 들어오는 거는 아니지만 남들보다는 좀 빨리 들어오는 한 주는 아니다라는 것을 꼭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불안하고 좀 초조한 마음도 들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조금 머리를 굴리면서 때를 기다리는 좀 계획성을 띄어야 되는 한 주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 한 주가 큰 리스크를 짊어지고 나쁜 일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라고 뚜렷하게 남들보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기는 또 한 주는 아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앉아서 기다리고 이렇게 때를 기다리는, 이렇게 기다리는 자세로서 뭔가 준비하는 그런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번 분들입니다. 자, 이 번 분들은 오랜만에 알게 된 사람과 지난주에는 좀 만남을 가졌던지 뭐 연락을 많이 했다든지 좀 그리운 사람들과의 소통, 그리고 뭐 연애적으로도 좀 운이 있는 또 그런 분들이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난주는 뭐 접촉했던 사람들이 많다라고 보여져요. 뭔가 얘기를 나누고 회포를 풀고 좀 이렇게 메시지적으로도 수다를 좀 떨었던 지난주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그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아무래도 이렇게 펜타클 칠 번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는 좀 아쉬운 결과가 나올 수 있는 한 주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. 사람이 턱을 괴고 있다라는 것은 지쳐있는 카드이고요. 내가 생각하고 기다리는 결과에 대해서 뭔가 얻어는 냈지만 그게 영 탐탁지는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대학으로 이제 빗대어서 말씀을 드리면 뭐 대기순번 이렇게도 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Ace Wands 카드입니다. 자, Ace Wands 카드 같은 경우는 결과론적으로는 이번 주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잡는 한 주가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합격이나 취업적인 운도 좋은 카드이고요. 뭐 면접을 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잘 못 본 것 같아요, 시험도 조금 망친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도 나쁘진 않은 결과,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은 결과가 나오는 한 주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취업, 면접, 뭐 합격에 대해서는 좋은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 카드이고요. 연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권태를 느끼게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. 좀 이 사람에 대한 애정이 조금 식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사람이 나에게 주는 사랑도 조금 더뎌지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열심히 하고 잘하고자 하는 거에 비해서는 성과가 조금 적을 수 있는, 그래서 지칠 수가 있는 한 주다라고 보여집니다. 근데 아무래도 지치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확을 한다라면 좋은 일이 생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러분들 노력 여하에 따라서 좋은 일이 따라올 겁니다. 그런데 조금 노력을 덜 하더라도 좋은 결과가 결국에는 나오기는 나오겠지만 아무래도 그 중간에 지쳐서 멈춰있는 시기 때문에 좀 버리게 되는 시간들과 감정들이 좀 따라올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이제 일주일이잖아요. 이 일주일이라는 시간 속에서 뭐 삼, 사일은 좀 쉬어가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막바지에 좋은 결과를 얻어내기 때문에 좀 지치고 포기하고 싶고 안 하고 싶고 뭔가 감정적으로도 사람과 섞이고 싶지 않고 모든 것들이 귀찮아지는 시기가 이번 주에 좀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시기를 좀 잘 넘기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주에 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얻어내는 것은 있지만 그게 일 처리는 잘 마무리가 되겠지만 금전적으로 내가 얻어가는 것들은 만족스럽진 않을 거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이번 주는 뭔가 자기 합리화를 하게 되고 좀 손쉽게 포기할 수도 있는, 그리고 지쳐서 좀 쉬어가는 시기, 버리게 되는 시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 한 주이고, 에이스 완즈가 나왔다라는 것부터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에 대한 성과는 또 잘 만들어내는 한 주다. 그래서 시험 합격, 취업에 대해서도 좋은 성과, 뭐 매매적으로도 운이 좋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매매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내가 원하는 금전만큼 딱 기준을 맞춰서 그걸 맞게 계약을 하려고 하는 사람보다는요, 조금 흥정하려고 하는 사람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지칠 수가 있는, 그래서 매매적으로 사려고 하는 사람은 따라오겠지만 금전적으로 합의가 좀 잘 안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입니다. 자, 삼 번 분들은 지난주가 친구들도 만나고 조금 송년의 느낌도 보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먹을 복이 많았던 지난주라고 보여지고 있기도 하고요. 여러분들이 좀 이루는 대로 좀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, 사람들 사이에서는 별 탈 없는 지난주였다라고도 보여져요. 여러분들이 좀 헌신하는 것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번 주까지라도 여러분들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아쉬운 부분이 나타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여러분들이 뭐 빌려준 돈이 있다, 뭔가 받아야 되는 돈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그 돈을 받아는 내겠지만 내가 좀 쓰는 것도 많이 따라오는 한 주가 될 거다라고도 보여지네요. 그래서 지난주에 나오는 카드가 쓰리컵, 이게 지금 여러분들의 현재 상태와 지난주의 상황을 또 전체적으로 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먹을 복이 많고 마시는 것들, 그래서 지난주에는 뭐 약속이 많았고 뭐 야식을 많이 먹었고 술을 많이 먹었고 또 이런 일들이 있었던 지난주다. 근데 그게 친구들이나 뭐 소통으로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.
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지팡이 이 번입니다. 이번 주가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까를 보고 있는 건데요. 지팡이 이 번이 나왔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또 해야 되는 것들이 많다는 또 한 주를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것이고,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뭔가 더 실력 발휘를 해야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를 할 수 있는데 백 퍼센트를 아직 뽐내지 않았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좀 최선을 다해야 되는 한 주이고요. 그만큼 좀 바빠지고 분주하게 움직이게 되는 한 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른 지역에 가게 되는 일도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동수도 포함이 되어 있는 한 주고요. 이동을 하게 된다라면 아무래도 또 돈을 또 사용하게 될 거다라는 것까지도 보여지는 것 같네요. 이번 주는 면접을 보거나 이제 여러분들이 또 다른 시험을 보실 때는요, 타인에게 경쟁적으로서 밀릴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여러분들이 좀 어설프게 준비를 했을 수도 있다라고도 나오는 카드들이에요. 그래서 좀 독한 마음을 먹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나중에 보는 면접이나 나중에 보는 시험이 더 중요하니까 이번 주에 보는 것은 좀 대충 볼래요 라고 하더라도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. 좀 느슨한 마음을 먹고 이번 주는 다음을 위해서 힘을 비축해야겠다라고 한다라면 그것은 좀 옳지 않은 한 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뒤에 묶여져 있는 지팡이가 아직까지 내가 발휘하지 않은 힘을 또 나타내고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 모든 것들을 좀 뽐내야 되는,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타인에게 또 양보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 한 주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좀 백 퍼센트의 힘을 또 다 발휘해야 되는 한 주고 모든 일에 좀 최선을 다해야 되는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조금만이라도 느슨한 마음을 먹고 다음에 하면 되지 뭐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니까 다음 다음 이렇게 했다가는 여러분들이 타인에게 다 밀려나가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양보하고 주기만 하는, 남 좋은 일 시켜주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겠습니다. 그래서 남들이 여러분들 거를 뺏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한 발 물러서게 되는 한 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남들을 이겨먹으려고 해야지 물러서면 안 된다라는 것을 꼭 생각하셔야겠습니다. 그래서 받을 돈도 어느 정도 들어오는 한 주이기도 하고요. 그렇지만 돈도 나가는 것도 똑같다. 그래서 들어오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또 타인에게, 내 사람에게 또 돈을 쓰게 되는 일들이 생길 것이다. 그리고 이동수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으로 또 이렇게 뭐 면접을 보든지 시험을 보든지 뭐 일 때문에 가게 되는 일도 따라올 것이고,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의 실력 발휘를 하지 않으면 주변 타인에게 밀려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다음에도 기회가 있다, 다음 게 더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이번 주 자체에 좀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사 번 분들입니다. 자, 사 번 분들은 지난주보다는 훨씬 좋은 한 주가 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거는 결과론적인 얘기고요. 여러분들이 뭐 십삼 일이 되고 이제 이번 주를 마무리할 때, 주말이 되었을 때, 아, 그래도 이번 주는 좀 나았네, 지난주보다 좋았네 라는 그런 생각으로서 마무리가 하게 될 거다라는 것이 먼저 보여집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달 카드입니다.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뭔가 사람들과 언쟁을 벌이거나 다투거나 나의 좀 방해물이 되는 사람들, 여러분들은 좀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게 잘못되었다, 뭐 그렇게 하면 안 된다, 이렇게 트집 잡는 사람들도 따라왔던 지난주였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는 여러분들과 잘 맞고 이렇게 응원받고 사랑받고 이런 한 주가 아니라 같이 있는 사람들과도 좀 다투게 되고 기분 상하는 일들이 생겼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. 여러분들이 지금 좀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좀 어려움도 느끼고 있는 것 같고, 사람을 대하는 게 참 어려워요. 사람 관계가 아직도 어려워요. 연애도 어려워요. 이렇게 하는 분들이 아무래도 사 번 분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나오고 있는 게 이제 하트에 칼이 꽂혀있는 칼 삼 번 카드입니다. 자, 이런 카드 역시도 여러분들이 칼이 찔려 있다라는 것 자체가 아직까지 상처가 회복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고요. 지난주에 힘들었던 상황들이 이번 주도 어느 정도 따라는 오게 될 거다. 그게 또 회복되는 시간을 가져야 될 건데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은 회복은 될 거다라는 것이 마지막에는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시험을 치더라도 여러분들 좋지 않은 결과도 이번 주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소식들도 나타날 수가 있고요. 그런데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이 갈 곳은 잘 찾아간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곳에는 떨어지더라도 내가 갈 곳은 이미 정해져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안정적인 마무리를 하게 되는 한 주입니다. 과정이 순탄치는 않아요. 과정이 순탄치는 않아가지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내가 생각한 대로 계획이 잘 흘러가지 않고 지난주에 내가 좀 힘들었던 일들이 이번 주도 계속 따라오네, 좀 잘 풀릴 것 같았는데 이번 주도 일이 잘 풀리진 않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아무래도 그 결과론적인 얘기 자체가 여러분들 좀 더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들이 어느 정도는 다 회복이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지난주부터 힘들었던 사람들 관계도 여러분들이 또 힘듦을 가지고서 이번 주를 시작하게 될 거다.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그게 또 완화가 되고 화해가 되고 뭐 애정으로서 맺어지게 될 거다. 그리고 돈을 쓰게 되는 일도 많이 따라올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투자하는 것만큼 사람들과의 관계가 좀 개선될 수 있는 한 주다라고도 보여져요. 뭐 밥을 사준다든지 술을 사준다든지 이런 관계로서 여러분들의 또 끈끈한 이런 정을 또 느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헌신을 하게는 되지만 얻어내는 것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매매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계약이 성사가 될 수가 있는 한 주입니다. 뭐 한두 번은 계약이 틀어지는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이번 주는 좀 잘 성사될 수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고 있고요. 그래서 이번 주는 매매적인 운, 연애적인 운, 뭐 합격적인 운까지도 좋은 편이다. 그렇지만 그 과정이 순탄치는 않기 때문에 좋은 소식과 좋은 결과가 가득한 이번 주 한 주는 아닐 것이다. 그 안에서 좀 상처받고 이런 회복하는 힘들었던 일들, 힘들게 되는 일들이 생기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구나, 잘 마무리되었구나라는 한 주가 될 거다라는 것이 마지막에 나오는 지팡이 사 번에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과를 먼저 생각하시면 기쁜 한 주가 될 것 같은데요. 이번 주를 시작할 걸 생각하면 조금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또 이번 주 한 주를 시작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과를 조금 생각하시고 이 과정이 내가 성공까지 가기 위한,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까지 가기 위한, 그리고 이런 결실을 이루기 위한 실패라는 과정일 뿐이구나라는 생각을 꼭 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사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오 번 분들입니다.
자, 오 번 분들은 지난주에 시험을 치신 분들이 또 대부분일 것 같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뭐 면접을 준비한다든지 논술을 준비한다든지 뭔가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카드가 퀸 소드 카드입니다. 지난주를 뜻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여러분들의 자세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의자에 앉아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해야 되는 공부라든지 시험들이 남아있다라는 것이 표현되고 있는 것 같고요. 내가 뭔가 배우고 있다든지 열중하고 있는 것이 또 있다라는 건 역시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왕관을 쓰고 있는 이제 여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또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절대 잘 못하고 있거나 불안한 부분이 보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자신의 인생적인 부분 가장 좀 중요한 시기를 보낸다라고 한다라면 그 시기를 가장 좀 잘 보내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. 남들은 놀 때 또 의자에 앉아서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지난주에 여러분들이나 지금의 여러분들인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두 번째 나오고 있는 것이 이제 칼 육 번 카드입니다. 자, 이런 카드는 좋지 않던 상황들이 어느 정도 또 좋아지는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주 한 주가 조금 기울었다가 다시금 회복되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그 회복을 넘어서서 또 이제 결승점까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까지도 또 다가가게 되는 한 주가 될 거다라고도 보여집니다. 그리고 결과에 나오는 카드가 매달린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. 매달린 사람 자체는 이제 여러분들은 할 수 있는 게 없다, 할 수 있는 걸 다 했다라고 표현되고 있는 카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결과다 보니까 그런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고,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단물을 넣어준다, 구원해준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포기할 때쯤, 그리고 또 내가 기다린 것만큼의 결과가 나타나긴 할 건데 그게 또 막바지에 나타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. 남들은 뭐 월요일에 발표나고 뭐 수요일에 발표나고 이렇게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진짜 목요일, 금요일, 뭐 토요일 이렇게 끝바지에 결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배라는 것 자체가 천천히 이동하는 사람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delay가 된다라고도 표현하고 있고요. 이렇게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빠른 결과가 나타나진 않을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카드들입니다. 이번 주는 좀 움직이게 되는 일들도 어느 정도는 따라올 것 같습니다. 뭐 매달린 사람만 봤을 때는 움직이지 않겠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배를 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면접을 보러 이동한다든지 시험을 보러 이동한다든지 누구를 만나러 간다든지, 그리고 연애적으로도 이성을 만나러 가게 되는 일, 또 이런 것들도 따라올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좋은 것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것은 연애적인 운, 뭐 소개팅이 들어온다든지 연애에 대한 제안들, 약속이 생길 수 있는 한 주가 될 것 같고요. 그 안에서 시험이나 합격적인 부분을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또 막바지에 내가 좀 포기할 때쯤에 힘들어서 나는 이거 떨어진 것 같다, 좀 안 된 것 같다 라고 생각할 때쯤에 그런 결과가 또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또 희망의 끈을 절대 놓지 않아야 되는 한 주가 될 거는 같습니다. 그래서 연애운도 괜찮은 편이고 뭐 시험 합격에 대한 운도 나쁘진 않은 편입니다. 그런데 또 이런 카드, 두 카드를 같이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쉴 때도 머리를 굴리고 뭔가 해야 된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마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으면 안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 열심히 했고 지금도 뭔가 준비하고 있다라면 그 감정과 그 여러분들의 능력들을 계속 또 이끌어 나가는 게 여러분들이 이번 주 결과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
그래서 이번 주는 뭔가 대비하면서 기다리면서 그 결과를 맞이하겠지만 그 결과 자체가 좀 빨리 다가오는 결과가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좀 조바심이 날 수가 있다. 그런데 여러분들 자체에 이번 주 자체가 이제 뭐 결과가 좀 천천히 나타나는 한 주이기 때문에 조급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이번 주 한 주에 또 주간 운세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또 합격에 대해서 이제 고삼 부모님이라든지 고삼인 학생분들도 많이 보시고 계실 텐데 여러분들 전체 다 좋아하는 결과들, 원하는 결과들 끝까지 놓지 않고 붙잡고 읽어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 자체가 또 많이 추울 것 같습니다. 추울 게 좀 예상이 되는데 그러한 와중에도 여러분들이 또 원하는 대로 일이 또 잘 풀리는, 또 풀어내야 되는 일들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도 움직이면서 잘 해나갈 수 있는, 남들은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. 남들이 잘 되고 잘할 수 있는 일이라면 여러분들 역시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꼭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번 주 한 주를 보내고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또 여러분들에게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제 채널에 오시면 더 다양한 영상들이 많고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궁금해하시는 영상들이 채널에 다 있으니까요. 그런 영상들도 보시면서 좋은 또 한 주를 보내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.